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잘남입니다. 오늘 점심에 돈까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 메뉴는 어, 등심 돈까스고요. 가격은 칠천 원. 여기 가게 이름이 뭐죠?
넘버원 돈까스요.
네, 넘버원 돈까스입니다. 일단 에피타이저로 스프가 나오네요. 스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송이 스프인데 되게 깔끔해요. 오뚜기 같아요. 저. 네, 싹 다 비웠습니다. 그냥. 아, 정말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어, 한 그릇 더 먹고 싶네요. 아, 맛있겠다. 어때요? 비주얼 죽이죠? 네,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찍먹으로 돼 있네요. 찍먹 스타일로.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바삭해. 완전 완전 바삭하고 기름도 딱 그 밑에 이렇게 묻어있네요. 한 입만. 음,
No, God, please!
뜨거워. 너무 뜨거워.
No, no!
어, 맛있다, 그냥. 음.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진짜.
밥이 모자라나요? 여기요. 밥 좀 더 주세요.
이 머리랑 눈, 눈 다 나와.
어, 밥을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네, 정말 맛있었습니다. 처음에 그 한 입만 할 때 너무 뜨겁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목대리! 네. 머리가 빠가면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적어 빨리. 아, 네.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안녕.